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정병태 교수입니다. 필수! <laughs> 제 마음속에 있는 것은 여러분이 하는 일마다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인문학을 연구하고 또 탐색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. 여전히 공자, 맹자, 장자, 노자, 관자, 묵자 이런 인물들을, 그들의 가르침들을 더 깊이 연구하여 나누는 것을 매우 즐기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서양 철학을 전공하다 보니 소크라테스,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<laughs> 철학자들을 여러분과 빨리 한 번 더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좋아하는 제 시집이 하나 있는데요. 오늘은 한번 제 다섯 곳의 서재가 있는데 제 첫 번째 일 서재입니다. 일 서재에 보면 제가 음, 자주 읽는 시집이 있는데요. 제가 시집 한 권을 보겠습니다. 이 시집은 어, 여러분 초베스트셀러 백육십만 부 이상이 팔렸습니다. 아, 더 놀라운 것은 이 시집의 시인이 바로 구십구 세의 일본 시바타 도요 할머니예요. 구십구 세에 첫 번째 작품 시집을 썼는데 여러분 시집의 제목이 약해지지 마예요. <laughs> 백 살이 넘어서도 사랑을 한다고, 백 살이 넘어서도 내일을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고, 백 살이면서도 불구하고 날마다 꿈을 꾼대요. 야, 멋지지 않습니까? 어, 제가 이 시를 자주 읽습니다. 어, 여러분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. 어, 약해지지마 시집의 대표 시죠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약해지지마, 시바타 도요. 있잖아, 불행하다고 한숨 짓지 마. 햇살과 산들바람은 한쪽 편만 들지 않아. 꿈은 평등하게 꿀 수 있는 거야. 나도 괴로운 일 많았지만 살아있어 좋았어. 너도 약해지지 마.
나도 괴로운 일 많았지만 살아있어 좋았어. 너도 약해지지마. 구십구 살의 할머니가 우리에게 여러분 전하는 메시지입니다. 힘들지만 어렵지만 여러 가지 시련이 있지만 여러분 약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.